지긋지긋한 설거지 때문에 고생 많으셨죠? 주방에 머무르는 시간을 아껴드립니다. 정말 간편한 초음파 자동 세척을 경험해보세요. 이십 점 칠 리터 국내 최대 용량으로 한 번에 다량 세척이 가능합니다. 공간 걱정 없이 이동이 간편한 올인원 방식에 살짝만 터치하면 on off가 가능합니다. 야채, 젖병 소독 전용 용기와 떠오름 방지 덮개, 그리고 피세척물 종류에 따른 강약 조절 및 타이머로 빈틈없이 세척합니다. 사용 중인 싱크대 상판을 교체하는 방식으로 설치되며 설거지 없이 담그기만 하면 세척과 살균이 말끔히 해결됩니다. 과일도 야채도 초음파로, 해감류도 초음파에 담가두면 가족의 건강과 세척까지 깔끔하게 해결됩니다. 입주명장 초음파식기세척기로 이제 담가 만두면 세척 끝! 더 윤택해진 주방 라이프를 즐겨보세요.